오늘은 지난 6회에서 은성을 도왔던 다혜가 어떻게 해인에게 범죄 행각이 딱 걸리게 되는지 그 충격적인 반전 스토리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먼저 6회로 가보겠습니다. 해인과 현우가 독일에 가 있는 사이 다혜는 은성과 함께 현우 방에 몰래 침입합니다. 그런데 이때 현우의 약점을 찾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는 은성과는 달리 다혜는 입에 담배까지 물며 딴 세상 텐션을 보여줍니다. 심지어 다혜는 해인의 옷방까지 침입해 몰래 신상 옷까지 꺼내 입어보기까지 하죠. 결국 이래보다 못한 은성이 빨리 갖다 놓고 오라 말하지만 다혜는 은성의 말을 듣는 둥 마는 둥 무시하며 거울만 바라봅니다. 그리곤 혼잣말로 이런 말을 합니다. 6개월 웨이팅해도 못 사는 걸 홍해인은 쟁여놓고 사네. 이번에는 지난 3회로 가보겠습니다. 시한부 판정을 받은 해인은 자신의 병을 치료할 수 없다는 이메일을 받고 곧 죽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명품 신상 옷들이 진열되어 있는 옷방으로 발길을 돌립니다. 그리곤 그곳에서 이런 말을 하죠. 말도 안 돼. 사놓고 다 입어보지도 못한 리미티드가 몇 갠데 이걸 다 두고 가라고. 안 돼. 너무 아까워. 즉 이 말을 종합해보면 해인조차도 입어보지 않고 고이 모셔뒀던 명품 옷들을 다혜가 아무렇지 않게 입어보고 그걸 또 구겨진 채 다시 가져다 놨다는 것이겠죠. 그리고 이 정도면 여자의 촉으로 누군가 자기 옷방을 몰래 들어왔다 나갔다는 것을 눈치챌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옷방 옆 공간에는 해인이 함께 사놓은 유명 화가들의 그림과 작품들이 보관되어 있었죠. 그럼 다시 6회로 가보겠습니다. 드라마 제작진은 현우방 진열장에 CCTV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시청자들이 눈치챌 수 있도록 일부러 CCTV 화면 시점으로 은성과 다혜의 모습을 보여주며 힌트를 줬습니다. 하지만 아직 우린 이 CCTV를 누가 설치했는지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. 그럼 다시 답을 찾기 위해 3회로 가보겠습니다. 해인은 여전히 옷 진열장에서 투덜거리고 있습니다. 작가가 죽으면 오를 거라고 해서 이거 죄다 90대 화가들 위주로 collect한 건데 할아버지들보다 내가 먼저 죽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면서 말이죠. 그런데 이때 해인이 옷 진열장 끝에서 멈추더니 문 하나를 엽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그 문은 현우의 방문이었죠. 바로 다혜가 해인이 옷을 입고 나왔던 그 문 말이죠.
그뿐만 아니라 CCTV 화면도 이 방문 쪽을 찍고 있습니다. 이 말은 즉 현우방 진열대 CCTV를 설치해둔 사람은 현우가 아니라 해인일 가능성이 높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미 유산한 아이를 위한 CCTV 설치보다는 현우의 물건도 지킬 겸 자신이 애지중지하는 명품과 보물들을 지키기 위해서이겠죠. 행여 집안 누군가가 몰래 들어와 훔칠 수도 있는 일이니까요. 결과적으로 다의 정체를 먼저 알게 되는 쪽은 해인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우를 완전히 믿게 되겠죠. 그레이스고가 저지른 짓까지 다 보게 될 테니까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